네, 그 바이온을 그 앞번 주 추천드렸는데 그 리뷰를 다시 하지만 사실 오늘 바이온을 새로 추천하는 마음으로 설명드릴까 합니다. 아, 바이온이 기존 그 산업재, 화장품 원료, 어, 바이오 의료 분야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요즘 부쩍 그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이유는 바이온이 화장품 원료만 만들었던 기업이 직접 화장품 제조를 하여 중국 진출과 글로벌 시장 진출을 꾀하고 있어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그 중국의 진출을 위해서 중국 국가식품의약품감독관리총국에 위생허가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고, 뭐 지금 그 루머에 의하면은 곧 임박해 있다 또는 지금 나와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 지분 인수를 결정한 북경 원일 차식 유한공사를 화장품 사업의 거점으로 삼아 중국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바이온은 전환사채 팔십이억 원을 발행해 대규모 자금 확보를 성공리에 마쳤고, 판매망 확충을 위해서 오프라인 매장 등 열한 곳의 해외 기내 면세점에도 진출해 있는 스킨에이지와 포괄적 업무 제휴를 체결하고 함께 화장품 사업에 진출한다고 발표했으며, 이번 그 업무 제휴로 바이온은 스킨에이지의 상표권 사용 권리를 갖게 되었고, 이를 토대로, 어, 국내는 물론 중국 시장으로도 사업 영역을 확대 계획입니다. 어제는 중국 시장에서 뉴스가 하나 떴는데 스킨에이지 제품이 판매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으로 어, 조정을 어제 바이온이 받고 있다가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기도 했습니다. 바이온은 화장품 용기를 제조하는데 이십억을 투자하기로 하면서 기업 지분 투자에 팔십이억 원 합하면 백억이 넘는 대규모 투자를 지금 시작을 하였습니다. 요즘 부쩍 바이온이 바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중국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것을 암시할 뿐 아니라 긴 시간 준비했던 화장품 제조 및 판매 사업이 본격적으로 전개된다는 의미로 해석돼도 전혀 무리가 없는 제도 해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대목이 어떤 의미인지 어, 시청자분들이나 투자자분들은 충분히 눈치를 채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바이온의 중국 시장 진출은 상상을 초월하는 주가 상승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네, 간단하게 기술적 분석을 보면 월봉에서 이번 이천 원대 돌파는 딱 구 년 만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 오천 원대 돌파 후에는 이만 원까지도 무주공산의 월방, 월봉 대박 차트가 형성되어 있어서 이번 바이온을 추천한 저로서는 바이온의 큰 폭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이온 주가를 보면 이천삼백 원대로 초대박 재료가 대기 중인 종목으로 너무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 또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바이온 손절가는 이천백오십 원으로 상향을 하고 이번 중국 승인이 임박이 옴에 따라서 일 차 목표가는 오천 원, 이 차 목표가는 이만 원으로 제시를 하겠습니다.